나는 두바이 남자 두민. 나는요, 두바이에서도 잘 나가는 집에서 키우는 토끼다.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걸로 알려져 있지. 음, 아마도 일론 머스크보다는 돈이 많을 거야. <laughs> 그리고 이거 스카프 있잖아. 이거 한 일억은 넘을걸? 이거 조그만 게 어디서 거짓말이냐고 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방금 먹은, 먹은 사과 껍질이랑 지금 먹고 있는 오이 껍질까지 하면은 일조야. 헤, 감히 어디서.
이제부터 마사지 들어가겠습니다.
그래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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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시원해. 후.